콤스코프가 무료로 누구에게나 제공하는 pathway 및 공간 계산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는 배관이나 케이블 트레이에 특정 케이블을 얼만큼 수용할 수 있는지 미리 계산해 볼 수 있는 툴입니다. 콤스코프 닷컴에 접속한 후 Resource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하위 메뉴 중 Calculators를 클릭하십시오. 여러 타일 메뉴 중 다섯 번째 가운데 Pathway and Space Calculator를 클릭합니다. Input parameter에 케이블과 배관 정보를 입력합니다. 규격에 없는 배관과 케이블 트레이 정보는 아래 Custom 입력란에 입력합니다. 배관이나 트레이에 케이블을 얼마나 채울지 입력합니다. 저는 팔십 퍼센트라고 적어보겠습니다. Product type은 에스에프티피, UTP, 광케이블 중 유티피로 선택하겠습니다. 케이블 카테고리는 파이브 이, 육, 식스 에이, 기타 케이블 중 식스로 선택하겠습니다. 케이블 타입은 콤스코프 Cable Product Number입니다. GigaSpeed XL UTP 케이블인 이공칠일이를 선택하겠습니다. 단위도 밀리미터로 바꿔주세요. 여기까지만 입력하면 아래 표의 배관과 표준 덕트 및 케이블 트레이의 수용 용량이 표시됩니다. 약 가로 칠십, 높이 사십오 밀리미터 트레이의 팔십 퍼센트 용적을 채우는 케이블 수량은 구십일 개인 것입니다. 원하는 트레이의 규격이 없다면 Custom Tray Size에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넓이 삼백, 높이 백 밀리미터로 입력하면 수량이 계산되어 나옵니다. 계산 결과 팔십 퍼센트 용적에 해당하는 케이블 수량은 팔백팔십팔 개입니다. 다른 케이블로 바꿔볼까요? 조금 더 두꺼운 오공칠일 케이블을 선택하면 수량이 변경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표는 피디에프 파일로 내보내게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관리자나 설계자들이 활용하면 굉장히 유용할 계산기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콤스코프 한국 공식 총판 아이비에스텍에 문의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콤스코프로 구성하고 IBS 시스템으로 통합하고 스마트 데이터 센터로 연결하고 이 모든 것을 아이비에스텍과 함께합니다.
I B S Tech.